이거 제가 맞추긴 했는데 사쿠마가 있는 곳을 돌아가면 사쿠마도 위험해질 거야. 서둘러 반대편 길로 가야 해. 으액, 무서워. 살려줘. 어서 오라. 도망 못 가, 도망 못 가, 도망 못 가, 도망 못 가. 아, 그런가요? 어쨌든 어제 좀 만지긴 했는데 저기에서 돌아오지 못하는구나. 이 틈에 가야 해. 한 마이크를 30초 좀 더 빠르게 했는데 30초 정도로 맞춰두긴 했습니다. 마이크를. 오늘 엔딩 봅시다. 아, 이게 길이 <laughs> 이게 약간 조금 달라서 좀 그러네. 아, 이게 아까도 반대편으로 올 수 있었는데 원래 야광석 구조에서는 야광석 오른편에 갈 수 있었거든요. <laughs> 오른편 막혀있어. 아이스게임 하나로 몇 주를 뽑아먹는, 몇 주까진 아니고 이번 주, 아니 저번 주 토요일부터 일요일 월화 월수 4일밖에 안 됐습니다. 4일. 딱 4일. 오늘 끝나요. 지금 보면 오늘 끝나요. 오늘. 전장에 둥근 구멍이 있어. 혹시 우물? 운이 좋으면 사람 있을지도? 저기요, 누구 없어요? 부탁이에요. 누군가 있다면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친구가 위험해요. 젠장. 강물이 불어나서 구조대가 늦어지고 있고 여기까지 오는 것도 꽤나 시간이 걸려버렸어. 사쿠마니까 어찌됐든 결국 자료관에 돌아와 있을 거라고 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전화까지 연결이 안 될 줄이야. 어떻게 된 거야? 어? 모치즈키 순경으로 플레이어블이 가능하네. 나야! 모치즈키야. 스가, 시오리, 사쿠마 들리냐? 거기 아무도 없냐? 설마 모두 숲 쪽으로 찾으러 간 건가? 나야, 모치즈키다.
야, 근데 아저씨 이거 안 보세요? 이거 뭔 자국 같지 않아요? 경찰에 감이 없으신가? <laughs> 이게 무슨 이런 숲으로 가는 다리가 무너져 있어. 이런 숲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 돌아오기도 힘들어지. 마을에 돌아가서 다시 한번 마을 사람들은 협력을 부탁할까? 되겠냐고, 도와주겠냐고. 네, 모치즈키입니다. 자료관으로 가는 다리가 무너졌다고요? 네네. 이쪽 상황은 그리고 돌아가지 못하겠어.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봤자 방도가 없어. 자료관에 들어가서 누가 없나 찾아보자. 그래요. 대답해. 아무도 없어? 인기척도 안 느껴지는군. 거의 다 정전된 건가? 그래서 전화도 끊어진 건가? 스가는 없는 건가? 메모 정도 남겨놨다면 고맙겠다만. 전화기에 전원은 켜져 있는 모양이군. 정전된 거 아닐까? 무슨 일이지? 그나저나 이 자료관에 전화기가 있어봤자란 말이지. 정작 사쿠마나 스가 일행에게 연락이 닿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 그것도 맞지. 스가 너답지 않게 부주의하구나. 그 정도로 서두르는 건가? 들어간다. 없네. 게임박 순생하는 거 미안하지만 메모가 있는지만 확인을 해봐야지. 이런 아이에게 사용하는 메모를 준비해 놓은 건가? 스가는 묵뚝뚝하지만 상냥한 부분도 있어. 응? 요즘 숫자 글자가 적힌 메모표가 있다. 이건 뭐지? 1과 1, 아, 1과 2는 2? 응?
아, 설마 삐삐 사용법인가? 아, 이게 삐삐예요? 아, 그래? 아하! 아, 아, 그런 거야? 1과 1은 아, 1과 2는 2? 그러고 보니까 시오리와 스가는 삐삐를 가지고 있었어. 산까지 전파가 닿을지 모르겠지만 근처에 있다면 어쩌면. 한번 해보자. 제대로 보낼 수 있을까? 젊은 애들은 잘도 이런 거 기억하는군. 나도 아저씨가 다 됐군. 어쨌든 시험해보자. 그 누구보다 옛날 물건을 잘 아는 것 같은 사람이 삐삐는 왜? 아니, 삐삐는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아니, 저라고 해서 어디이고 모찌즈키 <laughs> 모찌다 모찌. 저도 삐삐는 사용법을 모릅니다. 그렇게까지 <laughs> 사용해 본 적이 있어야 아는데 사용해 본 적이 없는 세대이다 보니까 저도 모릅니다. 정확히. 어디 있어 모치즈키. 이거 아마도 모치즈키 경찰관님의 메시지야. 메시지가 온다는 말은 이 우물과 자료관의 우물이 분명 도움을 요청하자. 큰 소리로 부르면 들을 가능성이 있어. 그차 이 빗소리에 우물에서 나는 소리가 들리려나? <clears throat> 찾고 있어. 모치즈키. 모치즈키 경찰관님 몇 번이고 보내주고 계셔. 좋아. 그럼 이 삐삐를. 좋았어. 밖에 다 왔어. 역시 예전에 농구에서 정말 다행이야. 좋아. 이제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자. 아, 또 틀렸다. 어렵네. 거기다가 이게 제대로 보내지고 있는 건가? 예, 그러니까 숫자 배열로 그게 딱 알려지는 거긴 한데 숫자 배열을 어떻게 해야지 문장이 만들어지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숫자 뭔가 소리가 났어. 들린 것 같은데 정면 출구라기보다는 뒤쪽이었어. 비상구 쪽에 뒤뜰이 있었을 것 같은데.
숫자 배열, 지금도 어딘가에 찾아보면 그 배열 있나요? 궁금한데? 삐삐. 사진으로만 본 삐삐라. 삐삐 암호 여기 있네. <clears throat> 0404 영원히 사랑해? 045 빵사화 07209 땡7209. 아니 이게 되게 많네요. 되게 많군요. 뭐 저거 1, 2처럼 뭐 저기서는 뭐 1, 1은 아고 1, 2는 2가 아니라 저기 일본은 그렇게 하는데 우리 한국은 그냥 뭐 그런 게 아니라 특정 숫자에 특정 단어가 나열돼 있는 거네요. 정해져 있는 거네요. 이해했습니다. 아! <laughs> 이것도 사무실 가야 돼. 화장실 좀 갔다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는 아이우에오가 있으니까 특정 숫자 번호에다가 그걸 붙여놓으면 걔네들은 그게 말이 되니까 그 문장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우리처럼 뭐 특정 숫자를 뭐 기역 하나에다가 배정하기에는 애매한 것 같네요. <laughs> 숫자도 배열하는 특정 숫자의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배정하지 않고 그냥 우리는 그러니까 말이죠. 뭐 이렇게 또 알아가네요. 옛날 한국의 소통, 삐삐 소통 방식과 일본의 삐삐 소통 방식은 서로 다른 언어로 인해서 달라졌다. 좋은 상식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또 하나 알아가는군요. 저기요, 누구 없어요? 부탁이야, 거기 누가 했다면 대답해줘. 잠깐, 무슨 소리지? 거기 누구야? 그쪽 있는 거냐? 혹시 로츠즈키 경찰관님? 저요, 칸자키. 우물 안에 있어요. 우물 안이라니, 왜 또 그런 곳에? 숲에 여기와 이어져 있어요. 그보다 도와주세요. 사쿠마를 찾았는데 이상한 뱀한테 붙잡혔어요. 뱀? 물린 거냐? 아, 아니에요. 그냥 엄청난 큰 뱀이라서 어쨌든 구조 요청을 해야만 해. 하지만 좀 전에 무전 상태를 생각하면 언제 사람이 올지 몰라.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은 거지? 경찰관으로서. 이대로 가면 사쿠마가 위험해요. 와, 정말 알고 싶었다. <laughs> 아니, 어쨌든 이렇게 또 하나 알아가는 거죠. 물론 지금 보면 의미가 쓸모가 없겠지만은 이제 삐삐 시대는 저물어서 그래도 뭐 하나의 좋은 상식이었다 라는 점. 그리고 또 이런 게임을 통해서 일본의 당시의 시대적인 걸 알 수 있어서 좋네요. 여기 좀 은근 구작에선 그런 게 없었는데 신작에는 쇼와라든지 메이지라든지 그런 시대적인 게 적나라하게 나와서 시대 파악은 쉽네요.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일제강점기에 겹쳐져 있는 때도 있었다라는 점.
<laughs> 어쩌다 보니 시대 계산을 하면 일제강점기에 딱 걸쳐져 있는 시대의 일도 있었다는 점. 하하하. 이대로라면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해. 하지만 여기서 구조를 기다리는 게 조직의 일원으로서 올바른 행동일지. 아니, 오히려 그게 맞겠지. 하지만 나는 이런 행동을 계속 반복해도 좋은 것인가? 알겠다. 조금만 기다려. 이건 로프. 좋아. 좋아, 지금 갈게. 응? 그리고 우리 주인공의 나이를 얼추 짐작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 <laughs> 진짜 그 시대의 구분이 명확히 돼서 대충 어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쇼와 출신이라는 게 밝혀진 이상 계산은 어느 정도 가능. <laughs> 쇼와 시대인데 20살이 됐어요. 어느 정도 오차 범위는 좀 있겠지만은 이렇게 주인공의 실제 나이를 실제 거의 가까이 갈 수 있다. <laughs> 네. 너랑 스가까지 없어지다니. 너희들이니까 분명 사쿠마를 찾으러 갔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미안하다. 난 너희들에게 도움만 받고 정말이지 나는 너에 비해서 정말 안심해. 모치즈키 경찰관님, 난 너희들에게 설교만 해도 될 만한 인물이 아니야. 이런 행동도 심할서감이야? 어서 나가야 돼. 모두 숲에 있는 건가? 네. 그런데 스가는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멋대로 숲에 들어와 버려서. 그래서 사쿠마 어디 있어? 뱀에 붙잡혔다니 무슨 말이야? 설명 나중에 드릴 테니까 일단 같이 가주세요. 어서 가지 않으면 사쿠마가 위험해요. 이러고 보니까 이슬비가 내리는 숲 9작에서는 덩쿨이었죠? 끈질긴 덩쿨이었는데 요번 작에서는 뱀신에 의해서 왜 대체 뭐하는 장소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기가 자료관이랑 이어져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뱀신이 휘감고 있죠?
다행이야. 아이자비 귀신은 이제 없어. 아이자비 귀신이라고? 이 숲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내 참 보면 이번 장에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건 다 풀려서 좋긴 하오이다. 해피엔딩의 결말만 놓고 따지면 아이자비 귀신도 없어지고 뱀신도 재물을 받지 않아서 신의를 유지하기 어려워서 결국 뱀신도 소멸의 길로 들어가는, 나쁘진 않네요. 숲의 평화가. <laughs> 뭐야 이건. 사쿠마 정신 차려. 어쩌 떼어낼 수가 없어. 아무리 봐도 이건 평범한 덩쿨이 아니야. 평범한 덩쿨인데? 아야, 이게 덩쿨로 보이는구나. 뱀이었는데 덩쿨이 됐어. 꼭 돌처럼 단단해. 사쿠마, 사쿠마 도와주러 왔다. 정신 차려. 언니랑 모치즈키 아저씨? 이제 괜찮아. 도와주러 왔어. 그러니까 힘내. 고마워. 사쿠마, 여기서 나가게 해줄게. 절대 안 되죠. 안 돼, 풀리지가 않아. 어째서? 이대로는. 모치즈키 경찰관님? 너는 물러서 있어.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루루. <laughs> 어쩌즈키 경찰관님? 저 총을 쏴봤는데 어째서 꿈쩍도 안 하는 거야. 그럴 수가. 스가씨, 뭐라고 스가가 온 건가? <clears throat> 스가, 네가 화난 건 알겠지만 우선 지금은 사쿠마를 구출하고 싶어. 협력해주겠어? 덩쿨을 자르는 순간 무언가 비명을 지르는 듯한. 사쿠마, 이 덩쿨 그걸로 자른 건가? 스가, 그건 분명 가짜 칼이라 들었다만. 경찰관님, 가끔은 눈치를 챙길 때도 있어야 되는 법입니다. <laughs> 그냥 넘기십시오. 이럴 때 넘겨야지. 아니다, 그 얘기 나중에 하자. 고맙다, 스가. 큰 도움이 됐어. 어쨌든 사쿠마를 데리고 돌아가야 돼.
의식은 어쩌나 호흡은 안정됐어. 나 참 정말 걱정이나 끼치고 말이야. 좋아, 사쿠마는 내가 옮길게. 너희들도 돌아가자. 아, 이걸로 움직이기 편해졌어. 응? 약속, 약속. 아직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 줘, 넘겨줘. 네 목숨을 넘겨줘. 시오리 왜 그래? 저기 먼저 가주세요. 목소리가. 싫어, 싫어. 여기는? <clears throat> 야, 옛날에 딸락 수정 한 개만 뒀는데, 여기 이제, 이, 신작이라고, 리메이크라고 이렇게 수정해서 이렇게 지역 맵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근데 왜 갑자기, 아이자비 귀신이 힘을 쓸 수 있었는지가 알려졌네요. 또 어쨌든 구작이나 현작이나 어찌 보면은 이거 어디지? 다른 사람들은? 난 어째서? 전부 그게 뱀신의 힘이 깃든 덩쿨이었기 때문에 야광석만큼이라도 야광석보다 더 뛰어나게 아이자비 귀신이 들어올 수 없도록 막는 역할도 확실히 하고 있었는데 그걸 스가가 잘라버림으로써 뱀신의 힘이 사라지니까 온 거네요. 겸사겸사 저 야광석, 큰 야광석도 힘을 잃어가고 있던 때니까. 어라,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 어쨌든 돌아다녀보자. 이건 뭐야? 낡은 시계다. 하지만 상당히 뒤틀려있고 부품도 없어 움직이지 않는다. 시계인 것조차 모를 정도이다. <clears throat> 어라? 너는 누구니? 뭐야, 자기 이름도 모르는 거야? 그래도 역시 성이랑 이름 정도는 알려줘야 하지 않겠니? 아, 여긴 알려줘야 되는 건가?
이어자키 마을에는 내가 존경하는 낚시 스승이 있었어. 그 사람은 초등학생인데도 아자카 호수의 성물을 낚았어. 역시 시오리의 아빠. <laughs> 대단해. 여름방학 숙제도 안 하고 말이야. 뭐랄까, 비상식적인 낚시꾼의 정신이었지. 예? 수어자도 했었다고 들었고 꼭 신 같아. 낚시의 신. 어라? 뭔가 너 스승님하고 같은 분위기가 느껴져. 혹시 너는 스승님의 딸? 네. 역시 위대한 정신이 계승되고 있어. <laughs> 그 위대한 정신인가요? 그럼 너는 칸자키시겠어?